피닉스빌 삼백삼 호입니다. 예, 들어간 입구고요. 예, 옥탑방 옥상에 집이 있어요. 그런데 집이 많아요. 예. 참 신기하지. 하여튼간에 뭐 옥탑방이라 하기에는 옥탑방 원래 근데 혼자 살아가 옥탑방인데 맞지? 그 위에 보면 뭐, 예. 독, 독층이라고 볼 수도 있지. 옥상에 아무도 안 사니까. 근데 이거는 뭐 여러, 여러 명 살아요. 방은 좀 작은데 좀 깔끔한데 풀옵션인데, 하여튼간에 하, <laughs> 진짜 예. 집이 깔끔해. 예. 냉장고 세탁기도 뭐 거의 새 거고, 예. 깔끔하게 해놨어요. 근데 하, 말이 안 나와요. 예. 가격을 진짜 이 가격이 아닌 것 같아. 예. 관리인이 가격을 예, 의심 많이 올려놨는 것 같아. 이 가격에 이 돈 주면 이보다 훨씬 좋은 집 살 수 있어요. 예. 하여튼간에 뭐 집은 뭐, 예, 그냥 <laughs> 솔직하게, 예, 가격 출하 안 되면 살 필요가 없는지. 여기까지.